자, 우드그랩은 현재 우리나라 산림 작업에서 어떤 면에서는 가장 많이 쓰는 장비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닙, 아닙니다. 우선 이 기-, 장비는 기본 장비를 굴삭기, 소형 굴삭기 공투에 부착된 것을 주로 사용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장비는 현대에서 나온 거지만은 두산이나 그 다음에 볼보 이런 우리나라의 굴삭기 회사에서도 자, 이런 장비를 지금 만들어서 파-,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으로는 굴삭기의 바퀴 부분에 있어서 보면 보통의 경우에 소형 굴삭기들이 개, 그러니까 바퀴식, 휠식이 많은데 산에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철궤도로 된 궤도형이어야지만이 작업에 안정을 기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바퀴다, 바퀴다 그러면 엄청 롤링이 심하고 움직임이 시-, 심하고 또 그 다음에 지면에 많이 빠집니다. 빠지기 때문에 접지압이 높기 때문에, 낮기 때문에 많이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궤도형 차량을 기본 장비로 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드그랩은 기본적으로 굴삭기가 갖고 있던 기본, 기본 작동법이 있는가 하면 또 우드그랩만을 움직여야 되는, 작동해야 되는 작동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굴삭기로서 기본 장비를 갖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저 안에 캐빈 내에 조이스틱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우측 조이스틱이 있고 좌측 조이스틱이 있는데 우측 조이스틱은 이 붐, 붐을 움직이는 조작하는 데 쓰는 조이스틱이고 좌측 조이스틱은 arm을, 그러니까 여기 붐이라 그러면 이 어깨 부분, 우리가 말하는 사람으로 말하면 이 관절 어깨 부분이고 arm은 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arm 부분은 좌측 조이스틱을 갖고 움직이고 또 좌측 조이스틱을 갖고 전체 차체 전체를 회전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쓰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기본 장비로서 갖고 있는 작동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빈 내에는 여러 가지 조이스틱이 있고 레버가 있습니다. 먼저 이 앞쪽에 보면 두 개의 에, 조이스틱이 있는데 이 조이스틱이 앞으로 이렇게 당기면 몸, 자기 몸쪽으로 당기면 이 차체가 앞으로 전진이 됩니다. 만약 이렇게 뒤로 동, 동시에 두 개를 똑같이 이렇게 누, 뒤로 밀면, 앞으로 밀면 이게 이제 장비 전체가 후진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만약에 또한 이제 회전을 해야겠다. 그러면 우측으로 회전한다 그러면 우측의 걸 잡아당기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밉니다. 이렇게 밀, 밀어야지 회전이 됩니다. 만약에 왼쪽 걸 그냥 놔두고 오른쪽 것만 회전한다고 이렇게 당기면 저쪽에 트랙 슈가 빠져버려요. 그렇게 빠지기 때문에 그걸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회전을 할 때는 우측으로 회전할 때는 우측의 조이스틱을 당기면서 왼쪽 걸 이렇게 밀어주는 이런 상태가 되었고, 만약에 왼쪽으로 가야겠다 그러면 왼쪽 것을 자기 몸 앞으로 당기고 조이스틱을 우측 조이스틱을 미는 이런 형태로 하면 이제 방향 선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작 이제 조이스틱이 있는데, 모든 장비들이 굴삭기가 동력이 전달되려면 이게 컨트롤 박스를 이렇게 밀고 그 다음에 이제 레바를 이렇게 올리면, 이러면 이제 전체적인 동력이 다 전달, 이 장비 전체에 다 동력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그럼 동력이 전달되는데 우측 조이스틱은 이건 붐, 붐, 붐을 올렸다 내렸다 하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밀었다 안쪽으로 당겼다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좌측 조이스틱은 이건 arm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이제 밀면 arm, arm이 앞, 저쪽으로 멀어졌다가 당기면 arm이 내 쪽으로 오게 되고, 그 다음에 몸, 차체 전체를 회전해야겠다고 했을 경우는 좌측으로 회전하면 이제 좌측으로 조이스틱을 좌측으로 하면 이제 자체 전체가 좌측으로 회전되고, 우측으로 하면 우측으로 회전되는 그런 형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는 이 장비를 움직이는, 기본 장비를 움직이는 조작법인데, 이 조이스틱 위에 이렇게 작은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이 작은 버튼이 이건 이제 양쪽에 있는데, 이 양쪽에 있는 좌측 버튼이 이게 앞에 달려있는 우드그랩의 grapple의 조작을 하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만약 이 버튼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눌리면 저 앞에 있는 grapple이 오른쪽으로 돌게 됩니다. 만약에 이게 왼쪽으로 이렇게 눌리면 왼쪽으로 돌게 되고, 그 다음에 좌측에 있는 조이스틱을 보면 좌측에 있는 조이스틱은 이렇게 하면 암, 저 grapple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렇게 벌어지고 이쪽에 눌리면 grapple이 이렇게 안쪽으로 오므라드는 그런 조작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해서 이, 이 조이스틱이 여덟 개의 동작인데, 이 여덟 개와 그 다음에 이 버튼, grapple을 움직이는 버튼을 적절히 조합하고 숙달하고 반복해서 그래서 산림 작업을 하는데 많이 활용됩니다. 그리고 이 장비는 장비를 어, 소형이기도 하지만은 또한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많이 이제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원목을 집적한다라든지 차에다 직접 실는다라든지 아니면 차에 있는 것을 내린다라든지 원목의 상차, 하차 작업이라고 하는데 그 작업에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장비를 한번 전진과 후진, 블레이드를 내리는 그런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장비가 전진하고 후진, 전진한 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동을 켜겠습니다. 자, 전진할 때는 뒤에 블레이드를, 블레이드를 올렸다 내렸다 해야 되는데, 자, 이런 블레이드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전진할 때는 블레이드를 올려야 됩니다. 자, 블레이드를 올리겠습니다. 블레이드를 올려서, 자, 전진은 앞에 있는 전후진 레바를 전후 두 개를 동시에 똑같이 하면 이게 앞으로 전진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전진이 되고, 그 다음에 자, 후진을 해야겠다. 후진을 하면 이 레바를 앞쪽으로 밀면, 앞쪽으로 똑같이 밀면 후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전진을 할 때 방향을 선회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임도가 좁아서 방향을 완전히 선회를 못하지만 전, 방향을 선회할 때는 전진을 하면서 우측으로 가겠다 그러면 우측 레바를 이렇게 잡아당기고, 왼쪽으로 가겠다면 왼쪽, 왼쪽 레바를 잡아당기면, 레바를 당기면 이제 그렇게 해서 방향 선회를, 방향 선회가 이제 레바를 통해서 이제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전진, 후진, 전진합니다. 전진하고, 자, 그 다음에 후진을 동시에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방향도 이렇게 레바를 통해서, 그 다음 조작법으로서는 이제 굴삭기 붐과 arm을 움직이는 조작하는 이제 그래프 조이스틱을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조이스틱으로, 우측에 있는 조이스틱은 붐, 붐을, 붐을 상승했다가 붐을 내렸다가 하는데, 근데 이 작업을 할 때 지금 블레이드가 올려져 있기 때문에 블레이드를 블레이드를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블레이드를 내린 상태에서 작업을 해야지 이 작업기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정을 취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우측 조이스틱으로 붐을, 붐을 올렸다, 그 다음에 내렸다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붐을 폈다가 이쪽으로 우측으로, 우측 조이스틱을, 조이스틱을 우측으로 하면 그래프, 앞에 있는 grapple이 저쪽 멀리 가게 됩니다. 만약에 grapple을 내 앞으로 당겨야겠다면 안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하면 자동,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우측하고 그 다음에 좌측을 이제 연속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좌측에 있는 조이스틱을 갖고는 좌측의 조이스틱은 앞으로 밀면 arm 부분이 멀어집니다. 앞, arm 부분이 멀어지고 내 앞으로 당겼을 경우는 arm 부분이 내 앞으로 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회전해야 돼. 좌측 조이스틱을 갖고 차체 전체가 방향을 전환, 전환하려 그러면 왼쪽 조이스틱을 갖고 이렇게 돌리면, 왼쪽으로 눌리면 자, 방향이 돌고, 자, 우, 우측 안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면 안쪽이 돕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전체 이 좌측 조, 좌측 우측 조이스틱이 붐과 arm, 그 다음에 버켓 부분에 멀어짐과 가까워짐, 그 다음에 방향을 선회하는 거, 이런 것들이 여덟 가지 동작이 굴삭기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작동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grapple 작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grapple 작동은 우측 조이스틱에 있는 위에 있는 grapple 버튼을 갖고 그 우, 오른쪽으로 누르면 이 장비가 이제 오른쪽으로 돕니다. 만약에 이제 왼쪽으로 돌, 왼쪽 버튼을 누르면 왼쪽 버튼이 돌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측 버튼을 눌렸습니다. 우측 버튼을 누르면 grapple이 우측으로 회전합니다. 좌측 버튼을 누르면 좌측 버튼이, 좌측 버튼을 누르면 좌측으로 회전합니다. 자, 우, 우측, 우측 버튼을 누르면, 우측 버튼을 누르면 이 장비가 오므러, grapple이 오므러듭니다. 좌측 버튼을 누르면 이 장비가 펴집니다. 그러니까 이 오므러짐과 펴짐, 그 다음에 회전, 우측 회전, 좌측 회전, 이 네 가지 조합이 적절히 이루어지고, 그래서 원목이 직접, 어, 원목을 찍게 되고 상차하고 하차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저 밑에 있는 원목을 한번 찝어 보겠습니다.
이런 이게 이제 계속 이 작업을 반복하고 숙달해서, 그래서 우리가 산림 작업에 직접 정말 원활하게 많이 활용하는 그런, 어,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작업이 될 겁니다. 자, 이상으로서 우드그랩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